날씨가 조금 많이 풀렸네요. 눈이 조금 길에 쌓여 있습니다. 예, 운전하시는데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 빙판길, 예, 각별히 안전에 조심하시고 걸으신 분들 역시 미끄러, 미끄러워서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서민의 민초들의 발임, 대중교통이 좀 파업을 하는가 봅니다. 여러분 출근하는데 좀 많이 혼잡할 것 같고 복잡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예, 대중교통 예, 이용하시는 게 안전, 안전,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료 사주 봐드립니다. 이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예, 설명란에 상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삶이 궁금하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무료 사주 기회를 통해 알아보시면 어떠실런지요. 무료 사주를 보실 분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 이메일 주소 역시 설명란에 나와 있습니다. 예, 제 이메일 주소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하실 때 본인 이메일과 성명, 년, 월, 일 시간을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성명 홍길동, 예, 생년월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네, 여덟 시 십오 분, 남성, 여성, 양력, 음력, 평달, 윤달. 예, 요즘은 전부 양, 양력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 과거에는 음력이 대세를 이뤘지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은 음력 혹은 양력 같이 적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살아온 내력, 즉 어렸을 때 학창시절, 직장, 직장 생활, 현재 삶 등을 자세하게 적어주실수록 자세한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성심성의껏 사주를 서면으로 이메일을 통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신청하신 후 약간의 시일이 걸, 걸릴 수 있다는 점 신청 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